개인적으로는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이 문제가 더 어렵습니다. 사실은. 이 문제가 더 어렵거든. 왜? 아까 조금 전에 풀었던 문제는 그건 얘들아 해석만 잘하면 그냥 한 큐에 갈 수 있으니까 편한 문제였고요. 얘는 그게 편하지 않아. 편하지 않거든. 그 다음에 딱 문제를 쭉 끝까지 한번 읽어볼래? 읽어보면 얘들아 나 조건에 뭐 나왔어? 맨 끝에. 삼 더하기 뭐 나왔어? 사 루트 삼. 일단 숫자 거지 같은 숫자 보이지? 맞아 얘들아. 그럼 또 질문. 루트 삼을 보는 순간 뭘 생각해야 돼? 그렇지. 일 대 루트 삼. 삼 차 함수라면 이거 일 대 루트 삼. 삼 차 함수에서 변곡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띠, 띠, 띠 이 세 개는 뭐다? 같은 간격이고 그때 이 거리와 이 거리는 몇 대 몇이다? 일 대 루트 삼이다. 삼 차 함수에서 얘들아 루트 삼 나오는 공식은 얘밖에 없거든. 다시 변곡점을 지나는 수평선에 대해서 교점 세 개 나올 거고 맞아 얘들아? 교점 세 개 나왔을 때 가운데 있는 변곡점부터 해서 만나는 교점까지의 거리와 그 다음에 그 사이에서 극값을 가질 텐데 극값을 갖는 포인트까지는 거리가 몇 대 몇이다? 일 대 루트 삼이다. 맞아 얘들아? 아니 그냥 문제를 쭉 읽는데 루트 삼이 나왔을 때 적어도 한 이, 삼 초는 이 생각을 하고 지나가는 게 맞다고. 이거 그거 아닌가? 아 그게 얘들아 발상인 거잖아. 그러니까 끌어올 수 있는 건 다 끌어갖고 오는 거잖아. 쓰건 안 쓰건. 이 문제를 풀 때 쓰건 안 쓰건 간에 끌고 올 수 있는 건 다 머릿속에 띄워 올려놔야죠. 자, 보겠습니다. 어? 이 차 함수야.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인데 어디에서? 마이너스에서 뭘 갖는데? 극대를 갖는데. 뭐야? 이 차 함수는 대칭축의 하이라이트인데 아래로 볼록하거나 위로 볼록하거나. 맞지 얘들아? 그런데 얘들아, 어? 아래로 볼록하면 극소를 갖고요. 위로 볼록하면 뭘 가져? 극대를 갖는데 어디서? 마이너스 일에서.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어떤 고민을 하시는 게 맞아? 선생님, 일단 대칭축이 얼마라는 건 알았고 마이너스 일인 거 알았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무슨 수인 것도 알았고 음수인 것도 알았고 맞아 얘들아? 그 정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잖아 지금. 맞죠? 오케이. 식을 세워야 돼? 아직 모르겠어. 그냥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이야. 그리고 최고차항이 음수야. 요 정도 읽었어. 그러면 훌륭해. 그 다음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죠? 몇 차 함수래? 지엑스는 삼 차 함수래. 삼 차 함수인데 뭐야? 어? 얼마라고요?
생각해봐. 잘 생각해봐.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전혀 모르는 삼 차 함수야. 그런데 이 차항의 계수가 얼마래? 영이래. 무슨 뜻이야? 무슨 뜻이지? 그래, 변곡점의 x좌표가 얼마다? 영이다. 또 다른 말로 세근의 합이 얼마다? 영이다. 우리가 그 정도 생각할 수 있어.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이 창이 없대. 그러면 변곡점이 영이란 뜻이야. 아니면 교점이 세 개 나왔을 때 세 근의 합이 얼마가 된다? 영이 된다. 왜? 최고차항분의 이 창인데 이 창이 없으니까. 거기까지 이해가? 그런데 문제는 그거지. 설명은 할 수 있겠어. 설명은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걸 내가 식을 세워야 할 것 같은데. 이 문제를 풀 때 아까 분명히 했다. 조건에 맞는 그림을 그려라. 찾아내시고 그 다음 거를 식으로 바꾸려고 애를 써라. 그러면 이 창의 개수가 영이라는 걸 내가 계속 대가리 속에 기억하고 있다가 그걸 내가 나중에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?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. 그러면 차라리 그냥 이렇게 써놓고 시작할까? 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하시는 게 맞아. 왜? 써놔야 몇 창이 없다는 걸 내가 인식하고 있는 거야. 이 창이 없다는 걸 내가 스스로 인식할 수 있거든. 여기까지 코리아. 지금 미지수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닐까요? 그럴 수 있지. 아니, 처음에 읽었을 때 나는 그래. 이 창이 없다라는 걸 내가 어떻게 기억해? 라고 했을 때 식으로 일단 표현을 해놓고 아니면 나중에 지우면 되죠. 여기까지 됐어? 좋아. 자, 그 다음 어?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지 이제? 새로운 함수가 나왔어. 새로운 함수가 나왔는데 누구를 기준으로 해서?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의 왼쪽에서는 이 차 함수를 갖다 쓰래. 영의 오른쪽에서는 누구를 갖다 써? 삼 차 함수를 갖다 쓰래. 맞아 얘들아? 삼 차 함수를 갖다 쓰라는 거야. 자, 그런데 잠깐 요 에이치엑스가 아, 그 다음에 나왔네. 뭐라고 돼 있지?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이래. 미가 미가 미가. 그럼 미분 가능이니까 다 당연히 연속이고 미분값도 서로 뭐하고? 같고. 거기까지 됐어 얘들아. 맞아요? 써볼까? 조건? 미분 가능이니까 당연히 얘들아 영을 대입했을 때 값이 뭐 해야 돼? 그 다음 미분 가능이니까 얘들아 이거 미분하고 영 대입해. 이거 미분하고 영 대입했을 때 뭐 해야 돼? 같아야 돼. 오케이 오케이. 조건들 찾아내셨고. 그 다음 자, 문제에서 얘들아 구하라는 게 뭐야?
아, 이 새로운 함수를 미분한 다음에 얼마 대입하래? 또, 어, 선생님, 평가원과 수능은 같은 계산을 두 번 시키지 않죠. 네. 그런데 왜 같은 계산을 두 번 시켰죠? 얘와 얘가 식이 다르다는 얘기지. 봤더니 아, 영의 왼쪽에서는 얘고 영의 오른쪽에서는 얘니까 두 개의 함수를 다 결정한 다음에 미분해서 대입해라 이런 뜻이겠지. 그리고 미분값을 구하래. 미분값을 구하면 아, 약간 마음이 편해졌어. 내가 상수항은 안 구해도 되겠구나. 어차피 미분하면 C는 어떻게 돼? 사라지는 거 아니야? 따라서 얘들아, 아, 식을 풀다가 만약에 식이 부족하면 상수항 안 구해도 되겠구나. 이 정도의 이해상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 수업에서 거, 딱 거, 들을 건 이런 거밖에 없어. 내가 칠판에 적어드리는 거야. 뭐 그거야 뭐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거고. 그냥 아, 선생님 문제를 어떻게 읽고 있구나. 그거를 자꾸 배우려고 애를 쓰셔야 된다. 그래서 녹화해서 자꾸 강의를 올려주는 게 복습할 때도 아, 맞아. 이렇게 읽어냈지 저 사람은. 그걸 자꾸 연습하셔야 돼. 자, 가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? 에이치엑스는 뭐라고? 에이치 영. 어? 에이치엑스는 이 함수인데? 그래. 그 다음에 에이치 영은 영을 대입한 함수값이야. 이거 상수함수야. 자, 이랬더니 얘들아 교점 몇 개? 아, 실근의 합이 얼마래? 실근의 합이 일이래. 아직 잘 모르겠어. 아직은 잘 모르겠어. 그 다음 두 번째 뭐라고 돼 있지? 구간 어디부터 어디까지? 마이너스 이에서 어디까지? 삼까지. 맞아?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지? 주어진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뭘 구하래? 차요. 차를 구하니까 얼마가 나온대? 삼 더하기 사 루트 사. 다시 선생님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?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야. 마이너스는 또 왜 나왔어? 라고 했을 때 느낌 딱 와. 대칭축 마이너스 일. 왼쪽으로 마이너스 이, 오른쪽으로 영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. 오케이. 좌우 대칭. 좌우 대칭. 좌우 대칭. 내 말 이해 갈까? 좌우 대칭. 아니, 마이너스 일을 보고 그 생각을 저보고 하라고요? 대칭축 마이너스를 왜 줬겠어? 라고 물어보는 거야. 왜 줬을까? 자, 그 다음에 사실 눈 빠른 친구는 두 개 더하면 얼마? 두 개 더하면 얼마? 이거 설마? 설마 이거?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문제를 하나하나 뜯어보는 거야. 그냥 멍 때린다고 뭐가 생각이 나니? 아무것도 안 나지? 그리고 나서 작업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. 에이치엑스를 그려야지. 영을 기준으로. 영의 왼쪽에서는 뒤집어진 포물선이야. 맞지 얘들아? 네. 대칭축은 얼마지?
마이너스 일이야. 여기까지 콜인가? 그 다음 오른쪽엔 얘들아 몇 차 함수지? 삼 차 함수야. 어! 선생님, 이 창이 없다는 걸 기억하기 위해서 식을 세웠는데 식을 세우는 순간 머릿속에 확 떠올라. 뭐가 확 떠오르셔야 되냐면 이렇게 보여야 돼. 아, 삼 창, 일 창. 이거 원점 대칭. 얼마만큼 들어올렸어? C만큼. 원점 대칭인 함수를 얼마만큼 들어올렸어? C만큼. 그럼 이제 이 함수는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야? 원점 대칭인 걸 C만큼 들어올렸어. 그럼 누구에 대해서 이제 대칭이야? 영, C에 대해서 이 함수는 뭐다? 대칭이다. 주어진 함수는 영, C에 대해서 무슨 층이다? 대칭이다. 자, 잠깐만. 여기다 영 대입해봐. 얼마 나오죠? C 나와. 얘가 C야. C야, C. 여기까지 됐어? 진짜 됐어? 그 다음 주어진 삼 차 함수는 요 점에 대해서 뭐라고요? 무슨 층이라고요? 대칭이라고요. 맞아? 그러면 대충 그릴게. 내가 점선으로 그린 이유는 오른쪽만 그릴 거니까. 맞아, 얘들아? 다시요. 저 지엑스라는 함수는 요 점, 요 점이 얼마라고요, 지금? 영, C거든. 맞아? 영, C에 대해서 무슨 층을 그렸어, 내가 지금? 대칭을 그렸고요. 이 중에서 어느 쪽을 난 가져갈 거야? 오른쪽. 이렇게 가져갈 거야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진짜? 오케이. 그러면 선생님, 왜 에이치엑스 그렸어? 에이치엑스가 어떤 그래프야? 이 그래프야. 에이치엑스는 왼쪽에서는 이 차 함수요. 오른쪽에서는 삼 차 함수요. 맞지, 얘들아? 그 다음 누구를 그리라고요? 에이치 영. 에이치 영이 뭔데? 영을 대입한 점, 그 점을 지나는 무슨 선? 수평선. 그 순간 얘들아 뭐야? 삼 차 함수의 변곡점을 지나는 직선이야. 몇 대 몇? 일 대 루트 삼. 처음에 이상이 맞구나. 거기까지 콜. 다시요. 거기까지 오바. 아직은 오바. 봐줘. 선생님, 그었어. 교점 몇 개 나와? 세 개 나와. 교점 세 개 나오는데 이 세 개를 다 더하니까 얼마래? 일이래. 근데 얘들아 왼쪽 봤더니 몇 차 함수야? 이 차 함수의 대칭축 얼마? 마이너스 일. 여기가 영이야. 한 칸 떨어졌으니까 이쪽도 한 칸인데 따라서 얘가 결정돼. 얼마로 결정돼? 마이너스 이로 결정돼. 여기까지 콜. 그럼 세 근은 마이너스 이와 영과 얘야. 그런데 이 세 개를 더했더니 얼마가 됐다고? 일이 됐대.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영 더하기 얼마? 삼.
여기까지도 콜이야? 좋았어. 다 푼 것 같아, 이제. 어, 다 푼 것 같아. 다 푼 것 같아. 선생님, 구간 얘들아, 나에서 어디부터 어디까지? 마이너스 이에서 어디까지요? 삼까지야. 그때 얘들아, 최대값은 어디야? 여기가 최대야. 최소값은 어디야? 여기가 최소야. 맞지 얘들아? 그런데 잠깐 이제는 쓸 수 있겠다. 삼 차 함수가 있고요. 변곡점을 지나는 수평선이야. 그럼 얘들아, 교점과 극값. 얘는 몇 대 몇이라고요? 일 대 루트 삼. 근데 얘들아, 루트 삼이 삼으로 변했으니까 얘는 얼마야? 그래야지 일 대 루트 삼 아니니? 여기까지 됐어. 오케이. 이제 식 좀 세워볼까? 식 세워볼게. 선생님, 보라색은 몇 차 함수죠? 요 숫자만 기억해줘. 뺐더니 얘들아 얼마였어? 오케이. 보라색은 얘들아 에프엑스였고요. 이 차 함수야. 이 차 함수인데 최고차 계수를 우리가 얼마라고 놔야 될까? A는 이미 써버렸지. K 써도 돼요? 돼요? 자, 그 다음 어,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인데? 그 다음 어, 선생님 음, 아씨, 그랬더니 꼭지 높이 알아볼라. 아씨, 그럼 또 변수를 또 도입해야 되는데? 아씨, 변수 너무 많은데? 지금 A, B, C에다 K에다 박스에다 너무 많아. 다시. 선생님, 왜? 최고차항 계수 K요. 잠깐, 요거 높이 얼마요? C였죠? 그러면 이 차 함수랑 누구를 연립했더니? C를 연립했더니 교점이 누구하고 누가 나왔지? 영하고 마이너스 이. 최고차항 계수 뭐라고 놓기로 했죠? 에프엑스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? 이해 가시죠? 그 다음 지엑스는요? 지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얼마라고 놨죠? 지엑스는 얘들아 최고차항 계수 뭐라고 놨어 얘들아? A라고 놨고요. 잠깐만, 누구하고 연립했을 때? C하고 연립했을 때 영 지나가고요. 삼 지나가고요. 대칭이니까 얼마 지나가죠? 마이너스 삼 지나가죠. 삼 차 함수를 C하고 연립했더니 최고차항 계수는 A였고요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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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요? 마이너스 삼, 삼. 이렇게 지나가나? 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까지 된 것 같은데. 그러면 문제에서 얘들아, 자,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였죠? 최대값 빼기 뭐? 최소값. 이게 얼마라고요? 삼 더하기 사 루트 삼. 그러면 최대값은 얘들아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최대값 나오는데 누구한테? 보라색한테. 누구한테? 에프엑스한테. 마이너스 일 대입합시다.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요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식이 어떻게 돼요?
요게 최대값이야. 그 다음 빼기. 최소값은 얘들아, 어? 연두색. 연두색한테 루트 삼 대입해야 되는데 지엑스에다 누구 대입할 거라고요? 루트 삼을 대입할 거예요. 잠깐만. 전개 좀 할게. 요거만 전개할게. 자, 여기다 얘들아 얼마 대입할 거라고요? 루트 삼을 대입하면, 루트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. 맞지 얘들아? 루트 삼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C, 맞아? 어, 어려워. C, 그 다음 뭐야? 마이너스 육 루트 삼 A요. 이게 얼마라고요? 자, thank you. C는 소거돼. 오케이, 그럼 누구 남어? 마이너스 K 더하기 뭐야? 육 루트 삼 에이는 뭐다? 삼 더하기 사 루트 뭐다? 삼이다. 맞니, 맞니, 맞니? 오케이. 그러면 선생님, 아, A는 루트 삼은 얘밖에 없고 얘밖에 없고 문제 잠깐만. 다른 조건은 없나요? 없네. 자, 얘들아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면. 자, 미지수 몇 개야? 두 개인데, 그죠? 근데 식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 더 찾아내야 될 것 같은데? 맞아, 얘들아. 그러면 다시 봐, 문제. 안 써먹은 조건. 뭐야? 그렇지. 이거 안 썼네. 이거 안 쓴 것 같은데? 에프영과 지영이 같다. 연속인 거 아까 우리가 쓰지 않았어? 썼죠. 썼고요. 그럼 아, 선생님, 영에서의 미분값이 뭐여야 돼? 같아야 돼. 다시 영에서의 미분값이 같아야 돼. 옆에다 쓸게. 자, 에프엑스 요거였고요. 미분해. 미분할 땐 얘보다, 얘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. 그죠? 그죠? 아니, 어차피 같은 식이잖아. 맞아? 이거 해도 되지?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자, 지엑스는 얘들아, 어? 암산, x의 삼승이야. x의 삼승 마이너스 구엑스야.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? 삼 에이엑스의 제곱이고요. 마이너스 구 에이엑스 미분하면 얼마죠? 이렇게 될 것 같은데? 맞니? 자, 영 대입해주세요. 선생님, 에프 영과 지 영이 같아야 되거든요. 미분 가능. 따라서 얘들아, 여기다 영 대입하면 얼마야? 이 케이인가요? 그 다음 여기다 얘들아 영 대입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구 에이인가요? 여기까지 콜이야. 그럼 얘들아 끝난 것 같은데 이제 문자 몇 개? 두 개, 식도 몇 개? 두 개에서 두 개 연립하시면 A도 구하고 K도 구할 수 있을 거야. 맞아 얘들아? 그럼 어? A 구하면 여기서 이거 결정되고요. 아, A 구하면 요식 결정되죠. 우리 어차피 미분할 거잖아. 그러니까 얘들아 이 식은 필요 없잖아. 미분한 식이 필요하지. 맞아 얘들아? 그러면 자, 어, A 대입하면 요식 결정되고요. K 대입하면 결정될 거고요. 연립은 뭐 산수니까 요거 연립하시면 A는 삼분의 이. 그 다음에 얘들아 K는 마이너스 삼. 이렇게 됐어 얘들아. 그러면 자 들고 와. K가 얼마라고요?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 F'X가 뭐라고요? 그 다음에 얘들아 어 A가 얼마라고요? 삼분의 이요? 그럼 얘들아 어 삼 곱하면 어떻게 돼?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? 육이요? 육! 자 이렇게 됐고요. 문제에서 얘들아 뭐 구하라고 돼 있죠? H를 미분한 다음에 마이너스 삼 대입하래요. 선생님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을 때야. 영보다 작을 때니까 얘를 미분한 거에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라는 뜻이구나. 다시 사를 대입하래. 어 사는 영보다 큰 값이야. 따라서 얘를 미분한 거에다 사를 대입하라는 뜻이구나. 이렇게 됐어 얘들아. 그 다음은 산수니까 해보시고요. 답은 삼십팔이 나올 거예요. 이해 가실까요? 진짜로. 이해가? 호흡이 좀 길어. 호흡이 길기 때문에 집에 가서 자, 차근차근, 차근차근 자기가 자기의 방식대로 푸시는 게 맞고요. 내가 풀어드린 건 여러 가지 풀이 중에 한 가지일 뿐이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 이거 이해하시고 나서 또 풀이나 이런 데 나온 것들 마풀이도 당연히 있겠지. 거기 나온 또 풀이도 익혀보시고 그다음에 또 자기가 하면서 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라고 해서 계속해서 풀이를 발전시켜 나가시면 돼. 됐어? 네.